다시 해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얘가 이렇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하면 얘가 걸어서 다시 여기로 오는 거야.
알았어.
음.
왜 걸어오지?
<laughs> 달리, 달, 아까 이, 이, 이렇게만 한 거 달린 것 같다.
그지? 그치.
응. 이번엔 동그랗게.
동그랗게 잘 될까요?
동그랗게 하면 이렇게요.
잘 될까요?
네.
안 될 것 같은데요. 요!
<laughs>
잘 안 될 것 같은데요?
이번엔 꼭 동그라미
이번엔 꼭 동그라미를 해보도록
일로 일로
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
어딨노?
호!
와!
오! 성공, 성공, 성공! 동영상이 제대로 찍혔나요? 언니들한테 보내주세요! 후!